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클리블랜드 클리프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클리프스 종목 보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 떨어졌던 배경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현재 미국을 포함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가 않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차도 바꾸고 뭣도 바꾸고 뭣도 바꾸고 해야 되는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일단 수요가 좀 감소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에, 그에 더불어서 보시게 되면 이제 중국 철강 쪽 관련돼 가지고는 중국을 또 안 볼 수가 없거든요. 철강 관련돼 가지고는 중국이 전 세계에서 생산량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최근에 온 중국 경기를 보게 되면 생산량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철강 가격이 점점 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다가 더불어서 이제, 에, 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이 기가 시작된다. 트럼프 이 기가 시작되면 어떻게 한다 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은 미국 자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미국에 이제 들어오는 에, 수, 어찌 보면 미국 입장은 수입이 되겠죠. 수입할 때 이제 관세를 넣겠다는 겁니다. 관세를 넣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자국에, 자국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들에서는 전반적으로 어, 겨, 가격 경쟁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가 떨어진 배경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현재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주식 투자는 어떻게 한다? 지나간 과거는 단순 참고만 하고 미래를 보고 투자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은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아요. 그리고 뭐 중국산을 포함해가지고 외국산 철강 제품이 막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이 기가 시작이 된다. 그럼 어떻게 되죠? 시작하자마자 이제 관세를 때리기 시작할 겁니다. 미국, 어, 미국으로 들어오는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때리는 거죠. 참고적으로 대한민국에 생산된 제품에 대해서는 전부 다 십 퍼센트 정도의 관세를 일괄적으로 매긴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포함해가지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우방국이든 적대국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미국으로 수입, 미국으로 수출한 것에 대해서는 무조건 관세를 붙이겠다. 그런 지금 트럼프 이 기의 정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래 되다 보면 트럼프 이 기 되면은 자국산, 자국에 생산한 제품에 대해서는 가격 경쟁이 올라가면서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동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전반적으로 실적이 좀, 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주가 떨어졌지만은 향후는 그에 반대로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이 기 시작이 되면 자국산 제품에 대한, 특히 철강 제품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가격 경쟁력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실적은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이일 나왔던 이슈네요.
동사가 Stelco Holdings 인수 완료란 제목이네요. 북미 주요 철, 주요 철강 업체인 동사는 자, Stelco Holdings의 인수를 성공적으로 완료했다. 이번 인수로 동사는 북미 최대 평판 압연 강철 생산업체로서 지위를 공고히 하고 시장 점유율과 제품 다각화를 확대했다. 오늘 발표된 성명에 따르면 동사는 에, 에, 그러니까 동사에 따르면 스텔코는 동사의 완전자회사로 운영되면서 캐나다에서의 브랜드와 유산을 유지할 예정이다. 에, 클리프 회장 겸 사장 겸 회장, 사장 겸 씨이오는 이번 인수가 회사의 성장 전략과 북미 철강 산업에 대한 헌신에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강조했다. 이번 인수로 인해서 클리프의 고객 기반이 다양화되고 그리고 비용이 절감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자동차 부문과 통합 제철에 대한 회사의 집중과 일치한다. 동사는 이번 거래는 캐나다 정부 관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다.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에 본사를 둔 동사는 철광석 채굴부터 자동차 제조 등 다양한 산업에서 사용되는 철강 제품의 생산에 대한 수직 통합 운영을, 운영으로 유명하다. 동사가 미국과 캐나다의 시설에서 약 삼만 명을 고용하고 있다. 이번 인수의 재무 자문사는, 에, 자문사는 자, 법률 자문은 어떤 어떤 사람 했다. 뭐 이런 이름 대봤자 <laughs> 이름 대봤자 외울 필요도 없고 이런 했다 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 보도자료에는 전망 진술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실제 결과와 예상과 크게 다를 수 있다. 위험과 불확실성에 영향을 받고 있으며 투자자들이 이러한 전망 진술에 대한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이번 인수는 자, 동사가 동사의 전략적 비전과 일치하며 회사의 재무 성과와 시장 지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보고서는 동사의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으며 최근 다른 소식으로는 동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에 필요한 규제 및 프로그램 승인을 받은 후 Stelco Holdings 인수를 마무리할 예정이다. 회사는 또한 인수 자금을 부분적으로 조달하기 위해 십팔억 달러의 선순위 채권을 발행했다. 이 비등록 채권은 사모펀드로 판매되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십일월 일일, 이천삼십삼 년 오월 일일에 각각 만기가 도래된다. 재무적으로 동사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에 삼억 이천삼백만 달러의 조정 에비타를 보고했으며 상당한 순부채 감소를 달성했다. 애널리스트 보고에 따르면 동사는 중립 등급을 유지하고 있으며 여러가지 회사의 주식 등급을 매수 상가, 매수로 상향 조정하는 증권사도 있습니다. 동사는 또한 오하이오주, 에, 오하이오주에 있는 시설의 개조를 위한 잠재적 자금 지원을 에너지부와 협상 중이며 이는 탄소 배출과 생산 비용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는 동사의 최근 사업 운영과 전략 발전 중 일부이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이제 규모의 경제로 간다 보시면 됐습니다.
예, 기존에 이제 어찌 보면은 예, 합종 연횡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쉽게 말하면 실적이 정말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우리가 예, 규모를 넓히겠다. 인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에, 나중에 인수를, 인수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에, 뭐 이제 좀 조정을 하겠죠. 인원 감축이라든지 뭐 그런 통해서 사업이라든지 그런 것도 에, 전반적으로 조정을 보이면서 거기서 규모의 경제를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조금 작은, 어, 조금 큰 데가 조금 작은 데를 먹음 흡수합병하면서 덩치를 키우면서 그걸 나중에 규모, 규모의 경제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향후에, 향후에 이제 좋아지는 시기가 되면은 대박이 터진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대표적이었던 게 예를 들면 뭐 반도체 업황이 그랬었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쪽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 같은 경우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에서 현재 철강 제품의 생산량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을 포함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미국으로 수출할 때 수입 관세를 붙인다는 거죠. 그런데 자국 입장에서 자국 생산한 제품은 어쩌, 어떻습니까? 가격 경쟁력으로 인해서 실적은 오히려 좋아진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위기 그 시기를 관련돼 가지고 A 주시하시면서 현재 주가에서는 저점 위치에서 충분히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 최근에 보면 주가 보시게 되면은 현재 바닥권에 좀 대량을 터졌습니다. 물론 여기서 좀 예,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지면 좀 오히려 좋았을 텐데 뭐 그렇지는 못한 게 다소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대량을 터졌다는 얘기는 기존 주주에서 새로운 주주로 손바뀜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저점 부분만 잘 확인하시면은 분할로 접근하시면 충분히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는 노려볼 만한 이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이익에 대한 동사 입장에서는 전반적으로 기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정부 정책, 트럼프 이익에 대한 정부 정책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 점 일일 퍼센트 조정 보이면서 구 점 삼칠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장대는 십일 달러, 그 위에 십이 점 육 달러, 그리고 십삼 점 팔 달러, 그리고 십오 달러하고 십육 점 칠 달러, 십팔 달러, 그리고 십구 점 육 달러, 그리고 이십일 달러, 그리고 이십이 점 이 달러 구간이 됐습니다. 이십이 점 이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 달러, 이 차 지지대 팔 점 사 달러, 삼 차 지지대 육 점 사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매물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십삼 점 이 달러부터 현재 십 점 육 달러 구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상황에서 대량가 터진다 그러면 홀딩, 대량가 터지지 못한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셨다가 매물대를 맞고 반락이 나오면 재매수하는 트레이딩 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 보시게 되면은 현재 증권사 두 군데에서는 매도 의견, 네 군데에서는 중립, 한 군데에서는 비중 확대, 두 군, 에, 다섯 군데에서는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는 시장 컨센서스는 현재 비중 확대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되지만 내년도는 육 점 칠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EBITDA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오십일 점 사 퍼센트 감소되지만 내년도 다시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이백이십육 점 칠 퍼센트 감소되고요. 이피에스도 역시 작년 대비 올해 백구십칠 퍼센트 감소, 그리고 비피에스 같은 경우도 작년 대비 올해 십삼 점 영 퍼센트 감소, 내년도에 일 점 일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EBITDA 마진율 같은 경우는 작년 대비 올해 삼 점 팔 퍼센트 감소, 내년도에도, 내년도는 오히려 이 점 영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순이익률도 역시 작년 대비 올해 사 점 사 퍼센트 감소되지만 내년도에는 이 점 팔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현재 목표치 상단, 증권사의 목표치 상단을 이십일 달러이고요. 목표치 하단을 팔 달러 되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현재 십삼 점 구칠 달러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대비 상승 여력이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낸 증권사 한 군데 늘어났고요. 비중 확대는 한 군데 똑같습니다. 중립도 다섯 군데 똑같고요. 현재 매도 의견 낸 증권사 두 군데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열세 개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클리프스 오늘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오늘 구 점 삼칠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십삼 점 구칠 달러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 대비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에비타가 오십일 점 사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Stelco Holdings의 현재 인수 완료됐다 관련돼 가지고 북미 최대 평판 압연 강철 생산업소 지위를 공고히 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쉽게 말하면 덩치를 키워가지고 규모의 경제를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이십칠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오 점 구입니다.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십이 점 육 달러, 이 차는 십오 점 영 달러 구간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팔 점 사 달러, 이 차는 육 점 사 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클리블랜드클리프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